안녕하세요. 오늘 다날을 함께 살펴볼 AP투자연구소의 이세훈 전략팀장입니다. 코드번호 064260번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7월 19일 11시 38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네요. 오늘 0.3% 정도의 소폭 상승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상승은 하고 있지만은 단기적인 방향이 좀 하방의 흐름들을 띠고 있어서 뭐 사실상 오늘 상승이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일단 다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난주에 강하게 상승을 했었던 그런 부분들은 이 종목이 코로나19 확진자 수 증가에 따른 이런 전자결제 서비스의 수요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수혜주로 부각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다날은 이제 휴대폰이나 신용카드 같은 이런 이제 그 신용카드나 휴대폰 뭐 간편결제 같은 이런 전자결제 서비스를 지원해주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 확진자 때문에 배달 수요 늘어나고 택배 수요 늘어나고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전자결제가 늘어나니까 다날이 수혜주다. 이렇게 해서 이제 코로나 확진자 증가에 따른 수혜주로 분류가 되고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인데, 최근에 우리나라 이제 코로나 확진자가 조금 줄었어요. 여러분들도 뭐 아시겠지만 확진자가 지난 7월 13일 기준 대비해서 좀 줄었습니다. 13일 날 1614명을 기록했고 이후에는 계속 감소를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이 다날이 주가가 확진자 이슈 때문에 가기 위해서는 이 1614명 이상으로 확진자가 발생이 된다거나 아니면은 2000명대 정도는 다시 또 기록을 해줘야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다시 한번 좀 힘을 받을 수 있고 수급이 좀 몰릴 수 있는 그런 이제 모멘텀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확진자가 다시 좀 이전보다 급증을 해야 주가가 거기서 좀 반응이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인데, 꼭 그때 이제 뭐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가 수도권에서 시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이런 이제 그 비수도권, 이런 강릉이나 이런 데도 지금 4단계, 제주도는 3단계, 이런 식으로 지금 비수도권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상향 조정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은 이제 전국적으로 이런 창원시도 3단계로 격상하고 있고 막 이렇게 되고 있잖아요. 그럼 전국적으로 이런 사회적 거리두기가 계속해서 인상이 되고 있고 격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 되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또 그런 부분들이 다날에게는 좀 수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보시다시피 4단계 시행 후 대형마트 온라인 먹거리 매출 증가되고 있다. 온라인 뭐 보통 이제 온라인에서 배달 시켜 먹을 때요. 저도 주말에 버거킹, 몬스터 이번에 그 투인가? 몬스터 2, 뭐 통새우 뭐 이런 것들 이번에 나왔다 그래가지고 주말에 또 하나 시켜 먹었어요. 네, 또 시켜 먹었는데 역시나 배달의 민족을 통해서 또 하나 시켜 먹었죠.
토요일 날은 치킨 시켜 먹었고요. 예. 프라닭인가? 예, 프라닭 그 뭐 요새 이제 프라닭 뭡니까? 프라닭 그 요새 있던데. 예. 그 뭐 있잖아요. 소스인데 아, 뭐 소스라고 하던데 투움바 소스 이런 거하고 이제 뭐 반반 뭐 해서 시켜 먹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보통 이제 이렇게 좀 배달 많이 시켜 먹는 스타일은 아닌데 뭐 집에서 뭐 외식하기도 나가서 외식하기도 뭐 하니까 집에서 이런 거 많이 시켜 먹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항상 뜨는 게 KG 모빌리언스 저 결제 서비스나 다날 결제 서비스가 꼭 떠요. 그걸 통해서 하는데 저는 웬만하면은 일단은 다날 거를 많이 이용을 하고 있어요. 왜? 다날을 찍고 있기 때문에 예, 다날을 통한 이런 이제 결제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인데, 그렇게 이제 전자결제액이 늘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늘어날 수 있는 거고, 택배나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회사가 휴대폰 결제 부분에 있어서 쿠팡 내에서는 이제 결제 부분, 쿠팡 내 휴대폰 결제에서는 점유율 1위가 다날이거든요. 예, 다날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쿠팡 수요나 이런 부분들도 또 이제 택배 수요나 이런 것들 급증할 수 있는 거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수혜주라고 보는데, 일단은 오늘 시장에서는 수급이 이쪽으로 좀 집중되고 있지 않다라는 점이 되겠죠. 요새 보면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요새 시장이 뭔가 대형주가 끌고 가고 주도주가 있는 시장이 아니에요. 대부분 다 뭡니까? 이런 테마주, 개별주, 이슈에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만 가는 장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다날 같은 경우는 이런 이슈가 또 부각되면 언제든지 슈팅을 줄 수 있는 상황인데, 오늘은 수급이 이쪽으로 오지 않고 진단키트나 이런 쪽으로 좀 집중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쪽에는 수급이 좀 들어가지 않고 있는데, 코로나 사태에 따른 수혜주도 여러 분류로 나눌 수 있어요. 뭐 진단키트 관련주, 그다음 전자결제 관련주, 택배 관련주, 뭐 포장 관련주, 뭐 여러 가지 분야가 있다 보니까 코로나 사태가 터져도 이렇게 다양한 부분에 걸쳐서 순환매가 된다는 거죠. 교육주, 온라인 교육주, 뭐 이런 것들까지 포함해서 굉장히 다양한 분야가 있거든요. 얘네들끼리 돌아가면서 순환매를 돌아버려요. 네, 순환매를 돌고, 지난주에 전력 설비 관련주도 굉장히 잘 갔잖아요. 근데 오늘은 또 전력 설비 관련주들 저기 뒤로 빠져 있어요. 이게 계속 순환매가 도는 거거든요. 장세가. 결국에는 이제 다날도 순환매 한번 또 찾아오면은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이제 단기 상승세가 좀 꺾여 있는 상황이니까 과연 어디서 지지를 받고 다시 되돌림 반등을 줄 거냐, 이게 제일 고민인 거예요.
이게 제일 고민인데, 어차피 큰 흐름에서 보면은 이제 하락 추세는 벗어났어요. 이렇게 하락 추세는 좀 벗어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하락 추세에서는 돌파가 되면서 벗어났는데 이제 눌렀다가 돌아나갈 때 어디서 좀 지지를 받을 거냐, 이게 이제 제일 고민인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1차적으로는 저는 이제 6,500원짜리를 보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 2차적으로는 6,100원짜리 정도를 보고 있는데, 이게 이 매물대 차트를 좀 보시면 진짜 6,100원은 절대적으로 깨지면 안 되죠. 예. 이걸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 위로, 이 현재가 위로 매물이 상당히 많아요. 예, 매물이 이렇게 상당히 많습니다. 매물이 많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어요. 근데 밑으로는 가벼, 비어 있어요. 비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밑에서는 정말 중요한 게 저는 이제 6,100원짜리라고 보는데, 여기 만약에 깨지면 그냥 5,500원대나 이런 자리까지는 그냥 내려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절대적으로는 이제 6,100원 정도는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 왜냐하면 이 구간이 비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여기서 만약에 6,100원 깨지면 5,500원대나 이런 자리까지 순식간에 내려간다는 거죠. 순식간에 내려갈 수 있어서 1차적으로는 저는 이제 뭐 6,100원 정도가 최종 마지노선이다 이렇게 보거든요. 이 자리만큼은 꼭 지켜줘야 된다라고 보고, 물론 여기 오기 전에도 돌릴 수 있는 자리가 있다라고 봐요. 저는 이제 그 자리가 1차적으로 6,500원 정도 자리가 1차 지지 라인이고 되돌려갈 수 있는 자리라고 보고 있고, 여기 또 21선 지지까지 또 받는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21선 지지 반등 한번 시도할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역배열하다가 여기서 6,000원대에서 지금 7,500원대까지 20% 이상 올라갔다가 이게 가격 조정을 줄 때 21선에서 되돌림 반등을 한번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단기적으로 분명히 21선 근처, 요 근처나 6,500원 자리에서 되돌림 반등, 단기 바닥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단기 반등 정도 한번 주면서 그림들 만들어 갈 수 있다. 저 요렇게 좀 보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한번 21선 지지 반등, 6,500원 지지 반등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여기서도 반등이 안 나온다 그러면 이제 6,100원이 최종 마지노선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한번 바닥을 찍고 들어주고 눌렀다가 돌리면서 뭐 이런 쌍바닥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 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되돌림 반등을 어디서 주느냐가 이 다날이 이번 주에 좀 체크해 보셔야 되는 부분이고, 근데 저는 거래량은 상당히 좋다라고 봐요. 조정이 있지만 뭔가 이 종목을 끌어올린 매수세는 있는데 빠져나가는 적이 없기 때문에 분명히 어느 정도 저점 찍으면 되돌림 반등 통해서 또 액션을 줄 거라고 보는데, 일단은 뭐 바닥을 어디서 찍느냐가 중요하죠. 이렇게 보면은 예, 그쵸? 예, 단기적으로도 아직 계속 하방이니까 이 이상으로 좀 넘어가서 안착을 해야 되는데 단기적으로 계속 하방이니까 주가가 조금 쉽지 않는, 단기적으로는 좀 쉽지 않은 상황인데 6,500원대 지지 반등 한번 좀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지금은 그 부분들을 좀 생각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6,500원대에서 21선 지지도 같이 좀 되고 있는 자리니까 21선 지지 반등 한번 기대해 보시고, 여기서 올라간다면은 저는 7,700원대, 7,800원대 뭐 이런 자리까지도 갈 수 있다, 요렇게 봅니다. 7,700원대나 7,800원대 이 자리가 제일 좀 빡센 자리죠. 빡센 자리고 웬만해서 거래량 없으면 돌파하기 힘든 자리, 이전에 지지와 저항이 많이 만났던 자리이기 때문에 올라갈 때 힘들 수밖에 없는데 거래량 없으면 돌파하기 쉽지 않은 자리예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6,500원의 지지 반등 한번 기대해 보시고 되돌림 반등 통해서 올라간다면 차후에 7,800원, 7,700원 이런 자리에서 굉장히 강한 저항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점진적으로 좀 비중을 줄여간다거나 조금 이제 수익 실현을 한다거나 이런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다날은 지금은 이번 주는 좀 지지 반등 한번 좀 기대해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결국에 되돌림 반등은 한번 있을 것이다 라고 봅니다. 중요한 건 어디서 딛고 돌릴 것이냐가 중요한 거지, 되돌림 반등은 분명히 한번 좀 찾아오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요 앞서서 보여드렸던 이런 이제 그 뭡니까, 이게 지금 테마주 검색기거든요. 요거 혹시 필요하신 분들 제가 팁 하나 드리면은요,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고 홈페이지에 오시면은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어요. 필요하신 분들 이거 다운받으시면 되고 무료입니다. 무료니까 누구나 뭐 다 쓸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다 쓰실 수 있고 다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활용해 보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그 VIP 서비스도 운영하고 있거든요. 저는 뭐 알파팀에 소속이 되어 있는데 1년방과 단기방 저희 운영하고 있으니까 혹시 함께 하실 분들은 1833-6014 전화 주셔가지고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그 AP투자연구소 이세훈 전략팀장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다날 주주님들 항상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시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접속하실 수 있는데요. 가운데 이제 무료 추천 종목 이 카테고리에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하시게 되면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국내외 시황에 대한 실시간 브리핑과 함께 댓글로 무료 추천 종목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 눌러서 들어가 보게 되면요. 댓글 리딩은 아침 7시 41분부터 시작이 되었고요. 간밤에 있었던 미 증시에 대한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런 시황들 자세히 댓글로서 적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9시가 되게 되면은 무료 추천 종목이 나오게 됩니다.
보시면은 이제 9시가 되면 무료 추천 종목의 종목명, 그 다음에 매수가, 1차 목표가와 손절가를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요. 보통 이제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추천 종목이 나오게 되는데, 주가가 상승하면 또 상승한 부분에 대해서 댓글로서 이렇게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손실이 나면 또 손실난 부분에 대해서도 장중에 리딩을 이어나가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무료 추천 종목 필요하신 분들은 이 무료 추천 종목 코너 꼭 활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테마주 검색기라고 해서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해서 무료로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겠고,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윈도우 버전, PC 버전 이렇게 세 가지로 있기 때문에 모바일로 필요하신 분들은 모바일 버전 여러분들 맞는 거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PC 버전 필요하신 분들은 PC 버전으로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의 모든 테마가 담겨져 있는 어플이고요. 그날 주도하는 테마가 어떤 종목이고 주도 업종이 어떤 종목인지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어플이기 때문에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시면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